오늘 말씀은 에베소서 6장 1절에서 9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자녀들은 예수님 안에서 부모에게 순종하는 것이 옳습니다. 아버지들은 자녀를 노엽게 하지 말고 예수님의 교훈과 훈계로 자녀들을 양육해야 됩니다. 또한 종들은 주님께 하듯이 상전에게 순종해야 되고, 상전들도 하늘에 상전이 계시니까 종들에게 위협을 그쳐야 합니다. 각 사람은 선을 행한 대로 주님께 복을 받습니다. 오늘 말씀의 내용이었습니다. 바울은 오늘 말씀에서 그리스도를 경외함으로 피차 복종하라. 앞에 이 권면이 어떻게 자녀와 부모의 관계, 종과 상전의 관계에서 이루어져야 되는지 오늘 이 말씀에서 이것을 설명합니다. 바울은 모든 인간 관계의 근본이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에 있다고 하는 것을 교훈합니다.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관계의 원리를 깨달아서 관계를 맺는 모든 사람에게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의 빛을 비추는 성도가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 말씀에서 하나님께서 주신 인간관계의 원리들을 살펴보겠습니다. 첫째로, 부모와 주인을 주님 섬기듯이 섬겨야 합니다. 바울은 자녀들에게 부모를 공경을 하고 또 순종하라고 교훈을 하면서 부모 공경이 약속이 있는 첫 계명이라고 하는 것을 상기시킵니다. 하나님께서는 십계명에서 부모를 공경하는 자는 잘 되고 땅에서 장수하리라고 하는 약속을 주셨습니다. 부모는 자녀에 대해서 하나님의 대리자와 같습니다. 하나님이 처음 사람 아담과 하와를 직접 지으셨지만은 그 후에는 부모를 통해서 자녀에게 생명을 부여하셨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녀가 부모를 공경을 하고 섬기는 것은 하나님을 섬기는 것이 됩니다. 이 말씀에서 또한 종들에게는 주인을 섬길 때 그리스도를 섬기듯이 충성을 다하라 이렇게 명합니다. 일반적으로 종들은 겉으로는 주인을 존경하는 척하지만은 속으로는 기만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렇지만 성도는 하나님의 권위 앞에 복종하면서 주를 섬기듯이 진심으로 육체의 상전을 섬겨야 합니다. 주인의 채찍이 무서워서가 아니고 모든 권위의 주인이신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주인을 섬겨야 됩니다. 노예 제도가 없는 오늘날에는 피고용자로서 자신에게 맡겨진 직무를 충성스럽게 감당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성도는 모든 것의 주권자이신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부모와 권위자를 존중해야 합니다. 이것이 하나님께 세우신 질서입니다. 두 번째로 자녀와 종을 노엽게 하지 말아야 합니다. 바울은 부모에게는 자녀를 노엽게 하지 말라고 명합니다. 또 상전들에게는 종들을 위협하지 말라고 명합니다. 그 이유는 그들의 권위가 그들 스스로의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권위를 대리하는 것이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서 겸손하게 자녀와 종들을 대해야 하기 때문입니다. 많은 부모가 자녀를 자기 욕심대로 양육을 하고 교육시키려고 하다가 자녀에게 상처를 주곤 합니다. 또 사회에서는 자신의 지위와 힘을 남용한 소위 갑질로 사람들에게 상처를 주는 사람들도 많습니다. 자녀를 육체적으로나 정서적으로 학대하는 악한 부모들과 직원들을 부당하게 착취하는 악독 고용주들도 있습니다. 성도는 이러한 악행이 하나님 앞에 죄가 된다고 하는 것을 깨달아야 됩니다. 하나님은 언제나 우리를 지켜보고 계신다고 하는 것을 잊지 말고 하나님의 사랑으로 자녀와 아랫사람들, 약자들을 대해야 합니다. 모든 관계에서 그리스도의 사랑의 계명을 지켜 행해야 됩니다. 마지막으로 하나님은 행한 대로 갚으십니다. 바울은 자녀와 부모 간에 주인과 종 사이에 바르게 행하면은 주님이 그대로 갚아주실 것이라고 선언합니다. 복 주신다는 말씀입니다. 주님의 말씀에 순종해서 사랑과 섬김으로 다른 사람을 대하는 성도는 주님이 약속해 주신 복을 받게 됩니다. 그렇지만 주님의 말씀을 무시를 하고 자신의 욕심대로 다른 사람에게 악을 행하는 자는 하나님의 공의로운 심판을 면할 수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성도는 가정에서나 교회에서나 사회에서나 하나님이 모든 것을 보시고 판단하고 계신다고 하는 것을 잊지 말고 모든 사람을 주님을 대하듯이 믿음으로 신앙으로 대해야 합니다. 주님의 사랑으로 대해야 합니다. 주님께 받은 그 사랑으로 그들을 대해야 합니다. 세상에도 많은 교훈과 가르침들이 있습니다만은 사람을 지으신 하나님의 명령을 따라서 서로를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음받은 귀한 존재로 대우를 하고 이것을 통해서 하나님이 약속하신 은혜와 복을 우리가 누려야 합니다. 우리 성도의 모든 인간관계는 상대가 누구든지 간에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음을 받은 귀한 존재라고 하는 사실을 인식하는 것에서 시작이 됩니다. 모든 것은 하나님과의 관계입니다. 믿음의 관계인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성도는 세상의 권력관계가 아니고 주님의 말씀에 따라서 가장 작은 자도 주님을 대하듯이 섬겨서 하나님의 뜻을 성취하는 복된 삶을 살아야 합니다. 오늘 이 말씀을 보면 모든 우리의 일상의 삶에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복 주실 일들, 복 주실 길들을 마련해 놓으셨습니다. 우리의 삶은 복받을 일 투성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복 주시려고 작정을 하셨습니다. 어떤 특별한 일을 해야 복을 받는 것이 아니고 우리의 삶, 일상생활에서 복을 받을 수 있도록 주님께서 그 길을 마련해 놓으셨습니다. 교회뿐만 아니라 가정, 일터, 이웃과의 생활에서도 우리는 복을 받을 수 있는 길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가정과 일터, 이웃과의 생활에서 마련해 놓으신 복을 받아 누리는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곳곳에 복받을 길을 마련해 놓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가정과 일터, 이웃과의 생활에서 하나님 말씀에 순종함으로 복을 받는 성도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